세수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 모든 상수 x의 값의 합을 구해라. 등비수열을 이룬다. 자, x 플러스 이 의 제곱은 양옆에 거 곱하는 거. 자, 이렇게 되죠. 자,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거 좌변으로 이항합시다. 아, 우변으로 이항. 좌변이 아니죠. 우변이죠. 이항하게 되면은 삼 엑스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되죠. 자, 여기 우리 모든 상수 x 값의 합을 구해야 했으니까 뭐 안 해도 알죠. 그 두 근이 나올 거고 이게 두 근의 합은 삼분의 칠이 될 거잖아요. 됐죠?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. 만약에 이렇게 안 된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꼭 구해야지 뭐. x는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근공식 쓰면 사십구 플러스 삼, 오, 십오에 육십이 되죠. 그 다음 여기는 육이 됩니다. 합이죠. 그럼 육분의 칠 플러스 루트 백구 더하기 칠 마이너스 루트 백구는 육분의 십사, 삼분의 칠이 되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뭐 하시든가.